어, 고랭지 농업을 지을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그 뒤로 정말 엄청나게 밭의 면적이 늘어나고 있어요. 엄청나게. 일단 여기까지는 맨날 물어보는 거라서 대신 수능에서는 여기는 잘 안 나와요. 왜냐면 나오면 너무 쉬우니까. 어, 이거 모르는 사람 없잖아. 자, 그래서 이번 사월달 모의고사도 나왔지만 앞으로는 고랭지 농업의 문제점에 대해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다 체크 좀 해주세요. 얘는 너무 뻔하니까 어, 문제점 시험 문제 나와요. 자, 첫 번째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자, 농사를 짓는다. 원래 있던 나무를 베어내고 농사를 짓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비료와 농약을 쓰게 돼요. 농사를 짓는 과정에서. 그래서 수질이 오염되더라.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비슷한 말이긴 한데 토양 유실이 굉장히 이 지역은 심해요. 그러면 대관령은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 편이에요. 지형성 강수 때문에. 맨날 구름이 걸려 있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자, 얘는 여름철에는 일단 나무를 다 베어냈잖아. 다시 밭을 만들었으니까. 여름철에는 농사를 짓느라고 그나마 배추가 그게 심어져 있는데 봄, 가을에는 맨 땅이란 말이에요. 농사를 안 지으니까. 그때 비가 내리면 흙이 다 씻겨 내려가겠죠. 그래서 토양 유실이 굉장히 심하고, 그 때문에 이번에 우리 사월달 모의고사에 어떤 말이 나왔냐면 흙탕물이 당연히 굉장히 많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치? 자, 그래서 여러분들 설명했던 것처럼 이 흙탕물과 더러운 물이 바로 도암댐으로 흘러들죠. 도암댐. 그렇잖아? 기억나죠? 그래서 물이 너무 더러워서 강릉 사람들이 반대하더라. 아, 그 부분이 시험 문제에 나왔죠. 작년에 시험 수업할 때 이 부분을 이제 언급을 해줬는데 작년에는 안 나오고 올해 시험 문제가 나왔더라고요. 네. 자, 계속 갈게요. 자, 이제 고랭지농업 말고 이 지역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목축업이 발달한 곳이에요. 목축업. 자, 그래서 뭘 생각하면 되냐면, 선생님이 언젠가 한번 얘기를 해줬었는데 우리 아시아에서 가장 규모가 큰, 단일 목장으로는 가장 규모가 큰 삼양 목장이 여기에 있어요. 고위평탄면에. 자, 그럼 여기에 왜 목축업, 소를 키우는 목축업이 발달할 수 있었냐면 여러 가지 조건 중에 기후가 우리나라에서는 소를 키우기가 가장 좋아요. 그러면 목축업 하는 곳 떠올리면 어딜 떠올리면 되냐면 유럽 떠올리면 돼요. 거기에 기후는 우리나라보다 좀 시원하죠. 그리고 일 년 내내 습도가 높잖아요. 연중 강수가 고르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는 평지에 비해서 당연히 기온이 서늘해서 풀이 잘 자라요. 자, 일반 풀 말고 잡초는 어디서나 잘 자라지만 풀, 소가 뜯어먹는 부드러운 풀은 너무 더우면 말라 죽어버려요. 그래서 여기는 여름에 서늘하기 때문에 역시 풀이 잘 자라더라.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일 년 내내, 일 년 내내 습도가 높아요. 그래서 풀이 역시 잘 자라요.
자, 이것도 기출문제로 나왔던 적이 있는데 어, 일단 설명을 좀 필기하세요. 이 일대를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줘요. 그래서 바닷가 지역하고 그 다음에 여기 대관령 지역하고 A, B 해가지고 A와 B의 특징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었어요. 근데 B는 지금 대관령이란 말이에요. 단면도를 그리면 이렇게 그려서 여기가 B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 여기가 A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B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서 바람이 불건 이쪽에서 바람이 불건 항상 산 꼭대기이기 때문에 구름이 걸려있던지 아니면 비가 내리든지 그런단 말이에요. 그치? 근데 봐봐. 하늘에 떠있는 구름은 밑에서 보면 구름이지만 여기 올라가서 보면 안개란 말이에요. 그렇잖아? 안개하고 구름하고는 높이 차이밖에 없어요. 그래서 대관령 일대는 비도 굉장히 많이 내리지만 일 년 내내 정말 안개가 껴 있어요. 그치? 자, 그래서 기후 조건이 유리하기 때문에 목축업이 발달해 있더라. 어, 그것도 좀 기억해 주세요. 습윤하다. 다른 말로 지형성 강수는 알 테니까 안개가 굉장히 자주 끼더라. 음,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고위평탄면은 해발 고도가 높으니까 스키장으로도 이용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여름철에 서늘하니까 이 지역에서 자꾸 홍보를 해요. 여름에 서늘하니까 바다 가지 말고 산으로 놀러와라. 피서지로도 유명하다는 거. 그래서 아직 시험 문제에 나온 적은 없는데 그 나올 가능성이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지역을 홍보하는 슬로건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해피 칠백이라는 말. 자, 말 그대로 칠백 미터 이상 되는 높은 동네인데 여기 오면 즐거워진다. 그래서 해피 칠백이라고 동, 홍보하는 동네가 어디냐면 바로 여기예요. 평창군. 그래서 해피 칠백, 평창, 대관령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가 고위평탄면. 네, 정리 좀 해주세요. 갔다 오세요. 화장실 하나로 보는 게 완전히 로스트 시험인데.
선생님, 고위평탄면이
네.
영서지방 쪽에 있는 거예요?
굳이 따지자면,
이렇게 삼백이고 이쪽도 이쪽 있는 거예요?
그쵸. 근데 굳이 따지자면 영서지방에 들어가긴 하는데, 대관령을 기준으로 동쪽과 서쪽을 나누는 거잖아요.
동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 가운데가 대관령이잖아. 어, 그래서 그냥 굳이 영서, 영서 안 나누고 그냥 고위평탄면 대관령이라 그러면 돼요. 자, 질문 없으면 지울게요.
자, 그 다음에, 자, 봅시다. 그 다음 또 시험 문제에 단골로 나오다가 요즘 많이 줄어들었지만 언제든지 나올 수, 나올 수 있는 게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산지 체계라고 부르는 게 있어요. 산지 체계. 자, 일단 간단히 설명하자면 우리나라에 보면 이제 산줄기, 뭐 산맥이라고 하는 산들이 있는데 그걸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불러요. 자, 어떤 사람들은 이걸 태백산맥이라고 부르죠. 주로 교과서에는 태백산맥이라고 불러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알고 있고. 근데 이걸 갖다가 여기서부터 이어지는 똑같은 산줄기인데 이 부분을 백두대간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죠. 똑같은 산줄기인데. 그러니까 땅을 바라보는 시각이 다른 거예요. 자, 그 부분 어, 가끔 시험 문제 나오니까 어, 정리 좀 해줄게요. 자, 첫 번째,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우는 그 방식을 뭐라고 부르냐면 산맥도라고 불러요. 태백산맥, 소백산맥 그런 식으로 산맥이라고 부르는 거. 자, 그에 비해서 우리가 뭐 백두대간 그렇게 부르는 걸 산경도라고 불러요. 용어 자체가 시험 문제 잘 안 나오지만 어쨌든 구분 가능한 거니까 단어 정도는 기억해주세요. 단어 정도는. 그래서 산맥도는 태백산맥, 산경도는 백두대간. 어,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거예요.
백두대간.
같은 산줄기인데 그 누구는 그걸 갖다가 태백산맥이라고 부르고 어떤 사람들은 그걸 백두대간이라고 부른다고요. 혹시 백두대간 안 들어봤어 그런 말? 어, 남자들은 그 말하면 기가 막히게 알아듣는데. 왜냐면은 구십, 구십 년대 말에 하이트가 백두대간 맥주라 그래가지고 그 광고를 찍으면서 업계 일 위로 올라섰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술 좋아하잖아. 그 남자들은 말하면 금방 알아듣는다고. 나이 차이야? 자, 아무튼 아무튼 자, 상식이야. 원래 우리나라 맥주 시장은 오비가 부동의 일이었어요. 부산 오비가. 근데 그걸 갖다가 한 방에 뒤집은 게 바로 백두대간의 힘이에요. 백두대간 맑은 물로 맥주 만들었다 그래서 하이트가 지금은 업체 일 위. 그냥 넘어갈게요. 자, 먼저 볼게요. 자, 산맥도는, 자, 기억해야 될 거, 기억해야 될 거. 우리가 태백산맥이라고 부르는데 걔는 뭘 기준으로 그린 거냐면 지질 구조선을 보고 그린 거예요. 지질 구조선. 응? 자, 집중 좀 해. 자, 지질 구조선을 보고 그린 건데, 자, 여러분들 지질 구조선은 선생님이 뭐라고 설명했냐면 땅 속에 있는 암석이 갈라진 틈이라 그랬죠.